차렷 인사 반갑습니다. 이 시간에는 리듬 연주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를 총 세 곡 부를 건데요. 첫 번째 노래는 곰 세 마리입니다. 그 곰이라는 글자에 악기를 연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준비 하나 둘 셋 넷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쓱 으쓱 잘한다. 두 번째 노래는 나비야입니다. 나비 글자에 악기 연주 해주시면 됩니다. 준비 하나 둘 셋 넷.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. 노랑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 세 번째 노래는 맴맴입니다. 고라는 글자에 나오면 악기 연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준비 하나 둘 셋 넷. 아버지는 나비 타고 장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고추 먹고 맴맴 달래 먹고 맴맴.